자, 삼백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X에 대한 방정식 요 놈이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먼저 진수 조건, x가 진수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영보다 커야 돼요. 그럼 결국 x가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럼 이 조건 하에 뜯도록 하겠습니다. 로그 이에 x분의 사는 사에서 x를 빼는 거죠. 마찬가지 팔분의 x는 x에서 팔을 빼주는 겁니다. 됐어요. 그럼 얘는 이고요. 얘는 삼이죠. 그 상태에서 나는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마이너스 t, t 마이너스 삼은 k가 되고요. 양변 마이너스 나누고 할게요. t 마이너스 이, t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k. 자, 전개하겠습니다. t제곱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육 마이너스 k 넘어가면 플러스 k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나와요. 이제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. 자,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이 두 양근이라는 건 뭐예요? x값인 거죠. 맞아요. 근데 아까 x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얘를 만족하는 x가 두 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서로 다르게. 그럼 x가 서로 다르게 두 개 존재한다는 얘기는 t도 마찬가지로 그냥 서로 다른 두 개가 존재한다는 얘기죠. 맞아요. 그럼 이 문제는 뭐냐면 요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졌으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. 돼요? 그럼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죠. 판별식 써봅시다. 오, 이십오, 마이너스 사 에이씨, 육, 사, 이십사, 마이너스 사 케이. 얘가 영보다 커야 합니다. 결국 사 케이가 일보다 작아야 되고요. 케이가 사분의 일보다 작아야겠죠. 얘가 바로 답이 되어주겠네요.